오늘도 하늘향기교회 이상훈 목사님의 수험생을 위한 백 일 묵상과 기도를 나눕니다. 오늘로 수능은 칠십사 일 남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수넴 여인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나는 수넴에 살고 있었어. 남편과 함께 부유하게 생활했지만 자녀가 없었어. 어느 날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을 방문했지. 나는 엘리사 선지자를 초청해 식사를 대접했어. 그리고 남편을 설득해 엘리사를 위한 방을 만들었어. 엘리사가 수넴을 방문할 때마다 머무를 수 있도록 배려한 거야. 더불어 나는 엘리사에게 필요한 것들도 공급해줬어. 내가 이렇게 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엘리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존경했기 때문이야. 나의 소유는 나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분의 소유를 잘 사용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청지기일 뿐이라 생각해. 지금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청지기의 사명이야. 성실히 입시를 준비하는 모습을 주인 되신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저를 청지기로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특히 수능을 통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엘리사를 멋지게 섬겼던 수넴 여인처럼 저도 따뜻한 마음과 섬세한 배려로 입시를 준비하게 해주세요. 수능생이지만 부모님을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잘 돕게 해주세요. 저는 제 인생의 주인이 아님을 인정하며 고백해요. 항상 제 자신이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입시생의 역할을 멋지게 감당하게 해주세요. 저의 몸과 마음이 지칠 때 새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